안녕하세요. 라이브송 여러분들. 라이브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사순절 25번째 날입니다. 네. 25번째 날이 됐네요. 오늘은 그래서 고린도 후서 8장부터 13장까지 함께 읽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는 1장부터 7장 마지막까지 해서 바울의 사역 그 부분을 함께 읽었고요. 오늘은 8장부터는 바울의 모금 활동 그리고 10장부터 마지막 13장까지는 바울의 사도직에 대한 변호 이렇게 해서 8장부터 13장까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 후서 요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고린도 후서 요절 말씀은 4장 5절 말씀입니다. 오직 우리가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주 되신 것과 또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의 종된 것을 전파함이라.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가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주 되신 것과 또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의 종된 것을 전파함이라. 우리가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주 되신 것과 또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의 종된 것을 전파함이라 고린도 후서 4장 5절 말씀 고린도 후서 요절 말씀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고린도 후서 8장부터 우리 함께 읽으실 텐데요 어, 이렇게 우리가 말씀 앞으로 나왔잖아요. 그죠? 이 나온 여러분들 정말 정말 너무너무 환영하고 감사합니다. 저희도 이렇게 감사하고 이렇게 환영하는 마음이 이렇게 있는데요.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는 정말 얼마나 기쁘실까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더 이렇게 저의 마음을 내어드리기를 기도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저희 안에 하나 부드러운 마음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시는 말씀이 저희 안에 잘 심겨서 30배, 60배, 100배, 제 삶에서 귀하게 열매 열매 맺기를 기도합니다. 자, 8장 고린도후서 8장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아낌없는 섬김 8장 형제들아 하나님께서 마게도냐 교회들에게 주신 은혜를 우리가 너에게 알게 하노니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 저희 넘치는 기쁨과 극한 가난이 저희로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게 하였느니라. 내가 증거하노니 저희가 힘대로 할뿐 아니라 힘에 지나도록 자원하여 이 은혜와 성도 섬기는 일에 참여함에 대하여 우리에게 간절히 구하니 우리의 바라던 것뿐 아니라 저희가 먼저 자신을 죽게 드리고 또 하나님 뜻을 쫓아 우리에게 주었도다. 이러므로 우리가 디도를 권하여 너희 가운데서 시작하였은 즉, 이 은혜를 그대로 성취케 하라 하였노라. 오직 너희는 믿음과 말과 지식과 모든 간절함과 우리를 사랑하는 이 모든 일에 풍성한 것 같이 이 은혜도 풍성하게 할지니라.내가 명령으로 하는 말이 아니요.오직 다른 이들의 간절함을 가지고 너의 사랑의 신실함을 증명코자 함이로라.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여하신 자로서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을 인하여 너희로 부욕해 하려 하심이니라.이 일에 내가 뜻만 보이노니. 이것은 너희에게 유익함이라. 너희가 1년 전에 행하기를 먼저 시작할 뿐 아니라 원하기도 하였은 즉, 이제는 행하기를 성취할 지니, 마음에 원하던 것과 같이 성취하되 있는 대로 하라. 할 마음만 있으면 있는 대로 받으실 터요. 없는 것을 받지 아니하시리라. 이는 다른 사람들은 평안하게 하고 너희는 곤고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요 평균케 하려함이니 이제 너희의 유여한 것으로 저희 부족한 것을 보충함은 후에 저희 유여한 것으로 너희 부족함을 보충하여 평균하게 하려함이라 기록한 것 같이 많이 거둔 자도 남지 아니하였고 적게 거둔 자도 모자라지 아니하였느니라. 디도와 그의 동역자. 너희를 위하여 같은 간절함을 디도의 마음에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저가 권함을 받고 더욱 간절함으로 자원하여 너희에게 나갔고, 또 저와 함께 한 형제를 보내었으니, 이 사람은 복음으로써 모든 교회에서 칭찬을 받은 자요. 이뿐 아니라 저는 동일한 주의 영광과 우리의 원을 나타내기 위하여 여러 교회의 택함을 입어 우리의 맡은 은혜의 일로 우리와 동행하는 자라. 이것을 조심함은 우리가 맡은 이 거액의 연보로 인하여 아무도 우리를 회방하지 못하게 하려함이니, 이는 우리가 주 앞에서만 아니라 사람 앞에서도 선한 일에 조심하려함이라. 또 저희와 함께 우리의 한 형제를 보내었노니, 우리가 여러 가지 일에 그 간절한 것을 여러 번 시험하였거니와, 이제 저가 너희를 크게 믿음으로 더욱 간절하니라. 디도로 말하면 나의 동무요. 너희를 위한 나의 동역자요. 우리 형제들로 말하면 여러 교회의 사자들이요. 그리스도의 영광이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여러 교회 앞에서 너희의 사랑과 너희에 대한 우리의 자랑의 증거를 저희에게 보이라. 가난한 성도를 섬기는 연보 9장 성도를 섬기는 일에 대하여 내가 너희에게 쓸 필요가 없나니 이는 내가 너희의 원함을 알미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마게도냐인들에게 아가야에서는 1년 전부터 예비하였다 자랑하였는데 과연 너의 열심이 퍽 많은 사람들을 감동시켰느니라. 그런데 이 형제들을 보낸 것은 이 일에 너희를 위한 우리의 자랑이 헛되지 않고 내 말한 것 같이 준비하게 되려 함이라. 혹 마게도냐인들이 나와 함께 가서 너의 희 준비치 아니한 것을 보면 너희는 고사하고 우리가 이 믿던 것에 부끄러움을 당할까 두려워하노라. 이러므로 내가 이 형제들로 먼저 너에게 가서 너의 전에 약속한 연보를 미리 준비케 하도록 권면하는 것이 필요한 줄 생각하였노니 이렇게 준비하여야 참 연보답고 억지가 아니니라 이것이 곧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두다 하는 말이로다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려 하심이라 기록한 바 저가 흩어 가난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의가 영원토록 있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심는 자에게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시는 이가 너의 심을 것을 주사 풍성하게 하시고 너의 의의 열매를 더하게 하시리니 너희가 모든 일에 부요하여 너그럽게 연보를 함은 저희로 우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게 하는 것이라 이 봉사의 직무가 성도들의 부족한 것만 보충할 뿐 아니라 사람들의 하나님께 드리는 많은 감사를 인하여. 넘쳤느니라. 이 직무로 증거를 삼아 너희 의 그리스도의 복음을 진실히 믿고 복종하는 것과 저의 모든 사람을 섬기는 너희의 후한 연보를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또 저희가 너희를 위하여 강구함에 하나님의 너희에게 주신 지극한 은혜를 인하여 너희를 사모하느니라. 말할 수 없는 그의 은사를 인하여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바울이 자기의 사도직을 변호하다. 10장. 너희를 대하여 대면하면 겸비하고 떠나 있으면 담대한 나 바울은 이제 그리스도의 온유와 관용으로 친히 너희를 권하고 또한 우리를 육체대로 행하는 자로 여기는 자들을 대하여 내가 담대히 대하려는 것 같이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나로 하여금 이 담대한 테너로 대하지 않게 하기를 구하노라. 우리가 육체에 있어 행하나, 육체대로 싸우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싸우는 병기는 육체에 속한 것이 아니오. 오직 하나님 앞에서 견고한 진을 파하는 강력이라. 모든 이론을 파하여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파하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케 하니 너희의 복종이 온전히 될때 모든 복종치 않은 것을 벌하려고 예비하는 중에 있노라 너희는 외모만 보는 도다 만일 사람이 자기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줄을 믿을진대 자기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것같이 우리도 그러한 줄을 자기 속으로 다시 생각할 것이라. 주께서 주신 권세는 너희를 파하려고 하신 것이 아니요. 세우려고 하신 것이니, 내가 이에 대하여 지나치게 자랑하여도 부끄럽지 아니하리라. 이는 내가 편지들로 너희를 놀라게 하려는 것 같이 생각지 않게 하미니. 저희 말에 그 편지, 편지들은 중하고, 힘이 있으나 그 몸으로 대할 때에는 약하고 말이 시원치 않다 하니. 이런 사람은 우리가 떠나 있을 때 편지들로 말하는 자가 어떠한 자이면 함께 있을 때 행하는 자도 그와 같은 자인 줄 알라. 우리가 어떤 자기를 칭찬하는 자로 더불어 감이 짝하며 비교할 수 없노라. 그러나 저희가 자기로서 자기를 헤아리고 자기로서 자기를 비교하니 지혜가 없도다. 그러나 우리는 불량밖에 자랑을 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이 우리에게 불량으로 나눠주신 그 불량의 한계를 따라하노니 곧 너희에게 곧 너에게까지 희 이른 것이라. 우리가 너희에게 미치지 못할 자로서 스스로 지나쳐 나아간 것이 아니오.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너에게까지 이른 것이라. 우리는 남의 수고를 가지고 불량 밖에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의 믿음이 더할수록 우리의 한계를 따라 너의 가운데서 더욱 위대하여지기를 바라노라. 이는 남의 한계 안에 예비한 것으로 자랑하지 아니하고, 너의 지경을 넘어 복음을 전하려 함이라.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할지니라. 옳다 인정함을 받는 자는 자기를 칭찬하는 자가 아니요. 오직 주께서 칭찬하시는 자니라. 바울과 거짓 사도들 11장 원컨대 너희는 나의 좀 어리석인 것을 용납하라. 청컨대 나를 용납하라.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를 위하여 열심 내노니, 내가 너희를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함이로다. 뱀이 그 관계로 아화를 미혹해 한것 같이 너의 마음이 그리스도를 향하는 진실함과 깨끗함에서 떠나 부패할까 두려워하노라. 만일 누가 가서 우리의 전파하지 아니한 다른 예수를 전파하거나, 혹 너희의 받지 아니한 다른 영을 받게 하거나, 혹 너희의 받지 아니한 다른 복음을 받게 할 때에는 너희가 잘 용납하는구나. 내가 지극히 큰 사도들보다 부족한 것이 조금도 없는 줄 생각하노라. 내가 비록 말에는 졸하나, 지식에는 그렇지 아니하니, 이것을 우리가 모든 사람 가운데서 모든 일로 너희에게 나타내었노라 내가 너희를 높이려고 나를 낮추어 하나님의 복음을 값 없이 너희에게 전응함으로 죄를 지었느냐. 내가 너희를 섬기기 위하여 다른 여러 교회에서 요를 받은 것이 탈취한 것이라. 또 내가 너희에게 있어 용도가 부족하되 아무에게도 누를 깨치지 아니함은 마게도냐에서 온 형제들이 나의 부족한 것을 보충하였으니라. 내가 모든 일에 너희에게 폐를 끼치지 않기 위하여 스스로 조심하였거니와 또 조심하리라. 그리스도의 진리가 내 속에 있으니 아가야 지방에서 나의 이 자랑이 막히지 아니하리라. 어떠한 연고로 내가 너희를 사랑하지 아니함이냐. 하나님이 아시느니라. 내가 하는 것을 또 하리니 기회를 찾는 자들이 그 기회를 끊어 저희로 하여금 그 자랑하는 일에 대하여 우리와 같이 되게 하려 함이로라. 저런 사람은 거짓사도요. 괴율의 역군이니 자기를 그리스도의 사도로 가장하는 자들이라. 이것이 이상한 일이 아니라 사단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나니. 그러므로 사단의 일꾼들도 자기를 의의 일꾼으로 가장하는 것이 또한 큰 일이 아니라 저희의 결국은 그 행위대로 되리라. 바울의 참된 자랑. 내가 다시 말하노니 누구든지 나를 어리석은 자로 여기지 말라. 만일 그러하더라도 나로 조금 자랑하게 어리석은 자로 받으라. 내가 말하는 것은 줄을 따라 하는 말이 아니오. 오직 어리석은 자와 같이 기탄 없이 자랑하노라. 여러 사람이 육체를 따라 자랑한, 자랑하니 나도 자랑하겠노라. 너희는 지혜로운 자로서 어리석은 자들을 기쁘게 용납하는구나. 누가 너희로 종을 삼거나, 잡아먹거나, 사로잡거나, 자고하다 하거나 뺨을 칠지라도 너희가 용납하는도다. 우리가 약한 것같이 내가 욕되게 말하노라. 그러나 누가 무슨 일에 담대하면 어리석은 말이 남아 나도 담대하리라. 저가 히브리인이냐 나도 그러하며. 저가 이스라엘이드냐 나도 그러하며. 저가 아브라함의 씨냐 나도 그러하며. 저희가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도 더욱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들에게 40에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 맞았으며 세번 퇴장으로 맞고 한번 돌로 맞고 세번 파선하는데 일주야를 기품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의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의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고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줄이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이 외의 일은 고사하고 오히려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누가 약하면 내가 약하지 아니하며 누가 실족하게 되면 내가 애타지 않더냐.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데 나의 약한 것을 자랑하리라. 주 예수의 아버지의 영원히 찬송할 하나님이 나의 거짓말 아니하는 줄을 아시느니라. 우리 한번 이 말씀 더 읽어 볼까요? 고린도 후서 11장 30절 말씀입니다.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대 나의 약한 것을 자랑하리라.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대 나의 약한 것을 자랑하리라. 고린도후서 11장 30절 말씀입니다. 담에색에서 아레다 왕의 방백이 나를 잡으려고 담에색 성을 지킬세. 내가 광주리를 타고 들창문으로 성벽을 내려가 그 손에서 벗어났노라. 주께서 보여주신 환상과 계시 12장. 무이카나마 내가 부득불 자랑하노니 주의 환상과 계시를 말하리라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14년 전에 그가 셋째 하늘에 이끌려 간 자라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내가 이런 사람을 아노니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가서 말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로다 내가 이런 사람을 위하여 자랑하겠으나 나를 위하여는 약한 것들 외에 자랑치 아니하리라 내가 만일 자랑하고자 하여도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아니할 것은 내가 참말을 함이라 그러나 누가 나를 보는 바와 내게 듣는 바에 지나치게 생각할까 두려워하여 그만두노라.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고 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에 가시 곧 사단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고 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니라.이것이 내게서 떠나기 위하여 내가 세번 죽게 간구하였더니, 내게 이르기를 "내 은혜가 내게 조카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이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내게 머물게 하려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핍박과 곤란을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할 그때에곧 강함이니라. 어 고린도 후서 12장 9장 9절 10절 말씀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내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내게 조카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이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핍박과 곤란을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할 그때의 곧 강함이니라. 고린도 교회의 일을 염려하다. 내가 어리석은 자가 되었으나 너희가 억지로 시킨 것이니 내가 너희에게 칭찬을 받아야 마땅하도다. 내가 아무것도 아니나 지극히 큰 사도들보다 조금도 부족하지 아니 하니라 사도의 표된 것은 내가 너희 가운데서 모든 참음과 표적과 기사와 능력을 행한 것이라. 내 자신이 너희에게 폐를 끼치지 아니한 일 밖에 다른 교회보다 부족하게 한 것이 무엇이 있느냐? 너희는 나의 이 공평치 못한 것을 용서하라. 보라. 이제 세 번째 너에게 가기를 예비하였으나 너에게 패를 끼치지 아니하리라. 나의 구하는 것은 너희 재물이 아니오. 오직 너희니라. 어린 아이가 부모를 위하여 재물을 저축하는 것이 아니오. 이에 부모가 어린 아이를 위하여 하느니라. 내가 너희 영혼을 위하여 크게 기뻐함으로 재물을 허비하고 또내 자신까지 허비하리니 너희를 더욱 사랑할수록 나는 덜 사랑을 받겠느냐? 하여간 어떤 이의 말이 내가 너희에게 짐을 지우지는 아니하였을지라도 공교한 자가 되어 괴계로 너희를 취하였다 하니 내가 너희에게 보낸 자 중에 누구로 너희의 일을 취하더냐? 내가 디도를 권하고 함께 한 형제를 보내었으니, 디도가 너의 일을 취하더냐? 우리가 동일한 성령으로 행하지 아니하더냐? 동일한 보조로 하지 아니하더냐? 이때까지는 우리가 우리를 너희에게 변명하는 줄로 생각하는구나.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앞에 말하노라. 사랑하는 자들아, 이 모든 것은 너희의 덕을 세우기 위함이니라. 내가 갈때 너희를 나의 원하는 것과 같이 보지 못하고 또 내가 너에게 너의 원치 않는 것과 같이 보일까 두려워하며 또 다툼과 시기의 북냄과 당짓는 것과 중상함과 수근수근하는 것과 거만함과 어지러운 것이 있을까 두려워하고 또 내가 다시 갈때내 하나님이 나를 너희 앞에서 맞추실까 두려워하고, 또 내가 전에 죄를 지은 여러 사람의 그행함바 더러움과 음란함과 호색함을 회개치 아니함을 인하여 근심할까 두려워하노라. 권명과 끝인사 13장. 내가 이제 세 번째 너에게 갈 터이니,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 말마다 확정하리라. 내가 이미 말하였거니와 지금 떠나 있으나 두 번째 대면하였을 때와 같이 전에 죄 지은 자들과 그 남은 모든 사람에게 미리 말하노니 내가 다시 가면 용서하지 아니하리라. 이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말씀하시는 증거를 너희가 구함이니 저가 너희를 향하여 약하지 않고 도리어 너희 안에서, 강 하시 니라 그리스도 께서 약하 심 으로 십자 가에 못 박히 셨으나 오직 하나 님의 능력 으로 살 으셨으니, 우 리도 저희 안에서 약하나 너희 를 향하 여 하나 님의 능력 으로 저와 함께 살 리라. 너희 가 믿음 에있 는가？너희 자신 을 시험 하고 너희 자신 을 확증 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가 버리운 자니라. 우리가 버리운 자 되지 아니한 것을 너희가 알기를 내가 바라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너희로 악을 조금도 행하지 않게 하시기를 구하노니. 이는 우리가 옳은 자임을 나타내고자 함이 아니라, 오직 우리는 버리운 자 같을지라도 너희로 선을 행하게 하고자 함이니라. 우리는 진리를 거스려 아무것도 할수 없고, 오직 진리를 위할 뿐이니, 우리가 약할 때에 너의 강한 것을 기뻐하고, 또 이것을 위하여 구하니 곧 너희의 온전하게 되는 것이니라. 이로 인하여 내가 떠나 있을 때에 이렇게 쓰는 것은, 대면할 때에 주께서 너희를 파하려 하지 않고, 세우려 하여 내게 주신 그 권세를 따라 엄하지 않게 하려 함이니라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형제들아 기뻐하라 온전케 되며 위로를 받으며 마음을 같이하며 평안할지어다 또 사랑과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무난하라 모든 성도가 너희에게 무난하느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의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여기까지입니다. 고린도 후사까지 이제 저희가 마쳤고요. 내일은 갈라디아서 1장부터 6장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읽기 전에요. 지난번 같이 또 갈라디아서 서론 만들어서 또 함께 올려드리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서론 잠깐 먼저 보시고 갈라디아서 함께 읽으시기를 권면 드립니다. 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저희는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